안녕하세요, 루나틱Cycling 캄팔로입니다. 오늘은 왕초보를 위해 삼 부작으로 제작될 영상 중 첫 번째 시리즈입니다. 혹시 자전거 한번 타보려고 자전거 사기 위해 샵에 한번 가보니 생각보다 가격이 높아서 돌아 나오셨나요? 아니면 한 대 사오긴 했는데 내가 잘 산 건지 바가지를 쓴 건지 헷갈리시나요? 오늘부터 총 세 편으로 진행될 자전거 왕초보 시리즈는 여러분이 자전거를 입문할 때 생기는 고민을 조금이나마 줄여드리고자 기획된 시리즈 영상입니다. 오늘 가장 첫 번째로 자전거를 사기 전, 그러니까 샵에 가기 전에 이것만은 알고 가셨으면 하는 내용을 다뤄드릴 거예요. 용산에 컴퓨터를 맞추러 갈 때나 신도림에 핸드폰을 사러 갈 때 미리 찾아보는 것처럼 자전거에 대한 최소한의 기초 지식과 구매 가이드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어떤 용도로 자전거가 필요하신가요? 이 질문은 자전거를 구매하기 전 가장 먼저 자신에게 물어봐야 하는 첫 단추입니다. 자출을 하기 위해 빠른 중거리 이동용이 필요한 것인지, 동네 마트나 지하철역 등 짧은 거리를 이동하는 데 사용하기 위함인지, 산이나 임도 등 험한 길을 돌아다니기 위함인지 등 자전거를 사는 데는 많은 이유가 있을 수 있습니다. 자전거의 종류는 크게 도로자전거, 산악자전거, 하이브리드, 고정기어 자전거로 나눌 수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도로자전거는 중장거리를 빠르게 이동하는 데 특화되어 있고요. 산악자전거는 앞 또는 앞 뒤로 샥이 달려있어 노면으로부터 오는 충격을 완화시켜주고 바퀴가 돌부리 등에 튕겨서 털리는 일을 상당히 줄여줍니다. 덕분에 비포장 길이나 험한 산악지형을 이동하는 데 요긴합니다. 하이브리드는 로드 자전거의 빠른 스피드와 산악자전거의 험한 길 주파 능력을 합친 말 그대로 하이브리드한 자전거를 의미하는데, 사실 한국에선 하이브리드라고 하면 보통 사십만 원 이하의 도시 생활용 자전거를 통칭해서 일컫는 말로 쓰입니다. 일반적으로 일자 형태의 핸들바가 사용되며 기어는 앞 삼 단에 뒤 칠 단으로 이십일 단 구성인 경우가 많습니다. 어쨌든 수십만 원은 한 자전거이지만 생각보다 많이 무겁고 생각보다 저렴한 부품들이 사용되는 경우가 많아 장거리를 이동하거나 험준한 길을 돌파하는 데는 부적합하며 동네 마실용이나 한강처럼 잘 포장된 도로를 적당한 속도로 이동하는 데 적합합니다. 마지막으로 픽시는 기어 변속기 따로 없이 고정된 기어로만 가는 자전거로 자전거가 매우 단순하며 고장에 상대적으로 대처가 쉽고 가격 대비 가볍고 잘 나가는 특징을 갖고 있습니다. 하지만 아쉽게도 로드나 mtb에 비해 호환되는 부품이 많이 없어 부품 교체나 수리가 여의치 않은 경우가 종종 있으며, 네덜란드 등과는 달리 우리나라에서는 픽시는 십 대, 이십 대 초반에게만 많은 인기가 있지 청소년 이후에는 생각보다 인기가 없는 자전거입니다. 예산은 얼마 정도 생각하고 있으신가요? 사실 일 번 질문보다 먼저 물어봐야 하는 질문이긴 한데 오늘은 두 번째로 드려봅니다. 얼마 정도 쓰실 생각이신가요? 만약 삼백만 원, 오백만 원 이상 쓰실 생각이면 일 번 대답만 가지고 집 근처 또는 서울에 가능한 큰 매장으로 달려가시면 됩니다. 사장님이 직접 자전거부터 시작해 머리 헬멧부터 발끝 cleat이나 페달까지 완벽하게 추천해 주실 거니깐요.
다만 대부분 자전거 한번 타볼까 하시는 분들은 많아야 수십만 원 정도 또는 백만 원 정도 생각하고 움직이시는 분들이 많을 것입니다. 만약 학생이거나 당장 자전거에 큰 돈을 쓰기 애매하다 싶은 경우에는 삼십에서 사십만 원 정도면 자전거부터 헬멧 등의 안전장비까지 모두 맞출 수 있는 하이브리드 자전거를 추천드립니다. 제대로 된 로드 자전거나 산악 자전거는 기본 자전거 가격만 해도 오십만 원 이상은 잡아야 검증된 성능 좋은 자전거를 구매할 수 있기 때문에 예산이 사십 이하라면 동네 근거리 이동용에 적합한 하이브리드를 구매하세요. 만약 오십 이상 사용이 가능하다면 로드 자전거나 산악 자전거를 구매할 수 있습니다. 보통 다녀야 하는 길의 포장 정도에 따라 고르시면 되는데 자전거 도로, 아스팔트 차도 정도는 로드가 빠르고 승차감도 좋은 편이며 시멘트 울퉁불퉁 노면이나 인도, 산악 루트를 다니신다면 mtb를 선택하시면 좋습니다. 이때 주의해야 할 점이 내가 사용할 수 있는 돈에서 최소 오만 원 이상은 빼둬야 자전거 가격 이외에 필수적인 자전거 헬멧, 물통, 전조등과 후미등을 구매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자전거 헬멧은 저렴하게는 이에서 삼만 원부터 비싸게는 삼십만 원 정도까지 있으며 자전거 주행에는 필수적으로 착용해야 하기 때문에 꼭꼭 구매하셔야 합니다. 자전거 재질을 골라볼까요? 자전거의 재질은 자전거의 무게를 결정짓는 가장 큰 요소입니다. 가끔 이상한 자전거들이 알루미늄 주제에 카본바이크 수준의 가벼움을 자랑하거나 백만 원 이하의 카본 자전거로서 카본 주제에 십 킬로그램에 육박해버리는 이상한 거 빼고 대부분은 쇠, 알루미늄, 카본 순으로 가벼워집니다. 물론 가격도 제곱수로 올라가게 되니 주의하시고요. 로드바이크 기준으로 백만 원대까지는 알루미늄 자전거를 구매하신다고 보면 되고 이백만 원 이상부터는 카본 프레임을 구매하신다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쇠나 알루미늄으로 만들어진 일반적인 하이브리드의 경우 십삼에서 십오 킬로그램 정도 나가고 알루미늄 로드의 경우 구 킬로그램대, 카본 프레임 로드의 경우 팔 킬로그램 언더라고 보면 됩니다. 구동계를 골라볼까요? 우리나라에서 자전거를 굴릴 때 이 구동계는 생각보다 매우 매우 중요합니다. 사실 로드 기준 입문급인 시마노사의 클라리스라 불리우는 팔 단 구동계와 중상급자가 쓰는 울테그라 십일 단은 성능 차이가 그렇게 드라마틱하게 나지 않습니다. 조금 가볍고 조금 단단하고 조금 더 빠르고 정확하게 변속되고 좋은 건 맞는데 이게 이백만 원 차이의 값어치를 한다고 보긴 힘듭니다. 하지만 우리나라에서는 구동계 이퀄 자전거 등급이기 때문에 어떤 등급의 구동계를 쓰느냐는 정말 중요합니다. 특히 앞으로 동호회에 들어가 다른 사람들과 취미생활을 공유하고자 한다면 말이죠. 일반적으로 많이 쓰는 시마노사의 구동계를 예를 들면 입문급의 클라리스는 보통 백만 원 이하의 완차 로드를 살 때 들어가며 브레이크와 기어 변속 레버가 통합된 레버를 처음으로 만져보며 다단 변속이라든지 레버를 잡고 브레이크와 변속을 하는 재미를 느끼게 해줍니다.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사실 클라리스만 해도 로드 구동계로서는 부족함이 거의 없지만 음... 실제로 최상급 듀라에이스와 입문급 클라리스 구동계의 무게 차이는 일 킬로그램대 정도밖에 차이가 없으며 최소한 시마노에서는 구동 방식도 같으며 외관도 큰 차이가 없습니다. 하지만 클라리스로 기분 좋게 한강에 나가서 안양천 합수부나 탄천 합수부 또는 반포 지에스 편의점에서 쉬고 있다 보면 가끔 불청객이 찾아와 이 자전거는 얼마짜리냐 프레임 퉁퉁 쳐보면서 알루냐? 내 건 티타늄이다. 클라리스를 어떻게 쓰냐? 최소 울테부터 구동기 아니냐? 등등. 와, 이러면서 정말 기분 나쁜 비교를 당할 때도 있습니다. 우리나라 자전거 문화는 생각보다 올드합니다. 따릉이나 하이브리드가 참석하는 눈뉴판 동호회 모임들도 요새 많이 생겨나서 다행이지만 생긴 지 수년 된 로드나 mtb 동호회에 참석해보면 자전거는 중상급자용인 울테그라 또는 엠티비의 경우 엑스티급인 경우가 대다수, 대부분 수백만원은 좋게 넘는 카본바이크를 타고 계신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니 혹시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 동호회 활동도 같이 할 예정이라면 이렇게 말씀드리니 슬픈 현실이지만 아예 울테그라로 올라오시거나 이런 거 비교 안 하는 건전한 동호회를 고르시는 노력이 필요할 것입니다. Geometry라는 걸 이해해볼까요? 자전거는 프레임 모양이라든지 앞뒤 쇼크의 유무에 따라 자전거의 종류가 세부적으로 나뉩니다. 로드의 경우 가벼운 무게로 순간적인 급가속이나 uphill에 유리한 올라운드, 평지 위주의 고속 라이딩에 적합한 에어로, 편한 자세로 노면에 크게 구애받지 않는 endurance까지 크게 세 가지로 나뉜다고 보면 됩니다. 엠티비의 경우 오늘은 왕초보를 위한 영상이니 hardtail, downhill 이런 거 나누지 말고 간단하게 앞에만 쇼크이 있으면 hardtail, 앞뒤 모두 쇼크이 달려있으면 all-mountain, 즉 올마라고 부르겠습니다. 자, 그럼 이번에도 현실적인 자전거 구매 팁을 드리겠습니다. 자기가 특별히 올라운드로 구분되는 자전거가 와 이쁘다 이렇게 생각하지 않으신다면 그냥 에어로 바이크 종류를 고르시는 게 좋습니다. 에어로 바이크는 다운 튜브, 즉 자전거 프레임의 앞 삼각형 중 아래쪽 부분이 넓은 것이 특징이며 차체가 묵직하고 단단하며 소위 간지가 납니다. 우리나라 라이더들은 대부분 에어로가 멋진 자전거라고 생각하는 경향이 있으니 올라운드와 에어로 선택지가 있는 경우 참고해서 고르시면 되겠습니다. Endurance는 어떻게 하냐고요? 음, 일부러 endurance를 사겠다고 고집하는 경우는 아마 스페셜라이즈드의 루베나 트렉의 도마니 정도면 모를까 대부분의 endurance는 우리나라에서 크게 인기가 없는 것이 현실입니다. Endurance를 끌고 동호회에 나가면 아마 무겁지 않냐? 라는 질문이 가장 먼저 나올 것이며 멋지다라는 반응보다는 신기하다라는 반응을 먼저 맞이하게 될 것입니다. 인터넷에는 생각보다 많은 정보가 있습니다. 당장 제 루나틱Cycling 채널만 봐도 사십만 원 이하의 하이브리드 추천, 백오십만 원 이하의 로드바이크 추천, 이백만 원 이하의 mtb 추천, 픽시 추천 영상까지 여러분의 자전거 구매에 도움이 되는 많은 정보들을 정리해서 제공하고 있고, 저 말고도 따라쟁이 너구리님이라든지 상강 스포츠 채널 등에서 여러분의 현명한 소비를 도울 정보들을 정리해서 제공하고 있습니다. 신도림에서 핸드폰을 살 때 뽐뿌를 열심히 뒤져보고 용산에서 컴퓨터를 맞추기 전에 다나와에서 검색을 해보는 것처럼 자전거를 살 때에도 미리 많은 영상과 정보를 찾아보시고 가장 좋은 방법은 내가 원하는 브랜드, 내가 원하는 자전거, 가능하다면 사이즈까지 확정을 한 다음에 집 근처에서부터 먼 곳으로 그 자전거가 재고가 있는지 전화를 돌려보는 것이 가장 베스트라고 생각합니다.
다음 시간에는 자전거를 드디어 구매한 다음에 꼭 보면 좋을 내용들을 추려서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 내용이 유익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주변에 자전거 입문하시는 분들에게 이 영상 꼭 추천 부탁드릴게요. 그럼 다음에 또 봐요. 감사합니다.